연패와 연승의 기로에선 두 팀의 맞대결 3연전 마지막 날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윤동희가 선발 라인업에 돌아왔습니다. 2번의 황성빈도 오늘 테이블 세터에 포진이 된 가운데 3번 빅터 레이에스, 4번 전준우, 5번 정훈, 그리고 에이스의 진 면목을 보여야 하는 오늘 롯데 선발 투수는 박세웅입니다. 테이블 세터 진 LG도 변화가 있습니다. 1번 홍창기와 2번 안익훈, 3번 김현수, 4번 오스틴, 5번 문보경선의 중심 타선 클린업, 6번 오지환 에이스입니다. 케이시 켈리가 오늘 경기 시즌 2승째에 나섭니다. 9구 타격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값진 결과를 첫 타석에서 가져가는 롯데 황성빈입니다.
가죠.
자, 주자 스타트, 브레이킹 볼 2루에 세이프입니다. 3구째 내야를 자, 백핸드 잡아냈습니다. 자, 신민재가 3루 거쳐 황성빈이 홈으로 파고듭니다.
아, 오!
선취점 가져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지금의 이 과정과 결과는 흥미로운데요. 자, 레이에스의 일단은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됐고 그 이후에 지금 신민재 선수의 순간적인 판단이었는데요.
제가 봤었을 때는 3루 주루 코치가 막았거든요.
네.
막았어요.
아쉬워하잖아요, 고영민 코치가.
네.
그런데 결과는 황성빈의 빠른 발이 만들어낸 득점이었습니다. 어제 이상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좌중간 좌익수와 중견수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자, 공 연결 시작됩니다.
홈 뛰는데요.
레이에스 홈으로 뛰는데 중간에 커트 2루 쪽에서 세이프. 레이에스의 득점. 오늘도 2대0으로 앞서가는 롯데입니다. 자, 연패를 끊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전준우의 장타가 오늘도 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좀 걱정이 되는데요.
아, 네. 지금 전준우 선수가
어딘가 안 좋아요.
지금 발목 쪽인가요?
어우, 아, 발목 꺾였네요. 때에 따라서는 이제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이제 교체를 해주기도 합니다만 글쎄요, 지금 팀의 사정과 상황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전준우 선수 출전을 강행합니다.
그럼요.
5번 타자 정훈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초구 타격, 중견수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이제는 1-2 4구째 엎치면서 스윙 삼진. 연속 3안타 그리고 레이에스와 전준우의 연속 타점. 롯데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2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당긴 타구 오른쪽 빠져나갔습니다. 안타. 켈리 입장에서 상당히 까다로운 주자가 다시 한번 출루에 성공합니다. 헛스윙 레이에스. 자, 지금도 뛰려는 페이크 동작.
주자에게 신경 쓰다 보면 실투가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지금은 타이밍이 걸렸는데 공이 빠지면서 황성빈 2루까지 갔습니다.
지금도 걸렸어요.
네, 타이밍상으로는 잡혔으면 바로 아웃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황성빈 입장에서는 <laughs> 되는 날.
왼쪽에 떨어지는 이 슬라이더가 잘 먹히지 않고 있어요. 자, 지금
헛스윙 볼카운트 7구째 꽂힙니다. 바라보면 삼진. 4번 타자 전준우. 초구 타격 파울 지역에 떴습니다. 1루수 오스틴 딘 대기 잡아냈습니다. 잔루 2루. 이번 득점권 위기를 탈출하고 있는 LG의 선발 투수 케이시 켈리입니다. 이닝이 끝나고 잠시 벤치 클리어링이 있었습니다. 켈리 선수가 이제 들어가다가 이제 황성빈 선수와 몇 마디를 나눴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닝 교대 위에서 들어가던 야수들과 이제 롯데 쪽 이제 선수들 간에 충돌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었고요. 허도환 선수 모습도 보이고 전준우 선수도 캡틴으로서 나와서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아마도 뭐 역시나 유추하기로는 그러니까 파울 이후에 황성빈 선수가 멀리 갔다가 좀 천천히 돌아온 부분에 대해서 켈리가 마음에 안 들었었고, 켈리 입장에서 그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이제 감정이 충돌한 거겠죠.
맞아요. 네. 이게 서로 양 팀의 입장 차이가 다 있어요.
예.
일단 황성빈 선수는 파울 타구를 쳤지만 처음부터 파울 타구로 인지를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전력으로 뛰다 보니까 나중에 베이스까지 가다 보니까 이제 스피드를 늦추지 못해서 좀 멀리 간 거고, 그 반면에 켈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빨리 타석에 들어서서 빨리 시작을 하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장타가 없는 선수에게는 빠른 볼을 던져서 빨리 치게끔 하고요.
초구를 때린 신민재인데 3아웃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3이닝 무실점.
저는 지금 이 원스트라이크 3볼에서 가장 애매할 것 같아요.
났네요. 오늘 처음으로 볼넷을 허용하는 박세웅입니다. 3루 타자 출루에 성공하는 LG 트윈스입니다.
LG는 여러 가지 작전 타이밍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안익훈인데 왼쪽에 안타입니다. 라인 안쪽에 들어왔고 홍창기 3루 그리고 안익훈이 2루에 아주 의미 있는 2루타를 때려내고 있는 전격 선발 출격 안익훈 선수입니다. 3번 김현수.
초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방면. 자, 3루자는 홍창기입니다. 좌익수 잡았고 홈으로 연결이 됩니다만, 자, 공 빨았어요. 그 틈에 안익훈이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2대1. 그리고 2루 주자는 3루까지. 4구째 툭 걷어 올렸습니다. 다시 좌익수에게. 자, 이번 승부는 어떨까요? 잡았고 3루 주자, 동점 주자 홈으로 뜁니다. 송구의 방향이 빗나갔습니다. 그대로 득점, 스코어 동점. 연이은 희생플라이로 LG 트윈스가 경기의 균형을 오늘도 맞추는 데 성공합니다.
홈을 견제를 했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문보경의 타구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13경기 연속 안타 문보경입니다. 또 한 번 파울. 2-2 공 들어왔습니다. 그대로 삼진. 경기 2대2 동점이 됐습니다. 선수까지 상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내야를 꿰뚫고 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으로 간 안타.
한다는 모습 제스처를 자꾸 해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잘 맞췄습니다. 다시 중견수 앞에 안타. 스피드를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박승욱은 3루 도착.
오, 지금은 박승욱 선수가 가감했어요.
자, 벤치 클리어링의 당사자들끼리의 지금 일단 재회가 이루어집니다. 투수에게 돌아왔습니다. 자, 3루자가 중간에 갇혔습니다. 나머지 두 명의 주자는 뛰고 있고 마지막 순간에 태그가 됐습니다. 자, 지금도 마지막 태그가 헬멧 쪽에 이루어져서 <laughs>
<laughs> 찍어 눌렀어요.
네.
체인지업의 구종을 가장 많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 2구 스윙 크게 가져갑니다.
지금은 몸쪽에 빨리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구사를 했고요.
볼카운트 1-2 스윙 삼진! 마운드 위에서 포효하는 케이시 켈리.
시기가 왔어요.
네. 5구째 바깥쪽 낮게. 오늘 켈리도 처음으로 4-4구 볼넷을 내주고 있습니다. 3구째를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방면 안익훈 우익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2에서 잡아당겼어요. 3루간의 안타! 그리고 짧고 간결해진 스윙으로 안타를 신고하고 있는 손호영입니다.
베테랑 김민성 선수에게 걸렸어요.
초구를 때렸어요. 깊은 코스! 3루 선택! 세이프예요! 타자주자 올세이프!
어제 선발로 나섰던 이정후 선수인데 볼넷도 하나 있었고 9회에도 2루타 또 있었어요.
그렇죠.
4구째 때려냈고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박해민 잡았고 3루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홈으로 미끄러져 들어옵니다. 대타 이정훈의 희생플라이 타점. 다시 한번 경기 중반 롯데자이언츠 원정팀이 리드를 되찾습니다. 2구째 다시 당겼습니다. 오스틴 딘 1루수가 이닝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타 이정훈의 희생플라이 타점, 롯데가 다시 한 걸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왼손 투수 김유영입니다. 1승 2.57의 평균 자책. 자, 이 타구가 오른쪽인데요.
어,
들어왔어요. 페어볼 선언됩니다. 그대로 윤동희가 2루 도착. 자, 바뀐 자세 속에서 그라운드볼.
어,
그런데 오지환이 빠뜨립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오지환 선수의 수비 실력과 안정감이라면 원래는 이제 아웃이 당연시 되는 건데
그렇죠.
큰 바운드 땅볼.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수비하는 야수와 주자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지금 손이 밟힌 것 같아요.
자세가 충돌 이후에 무너지면서 신민재 선수도 송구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윤동희에 내준 2루타도 그 라인 딱 위에 떨어지는 2루타였고 1&2 토스 정면.
네.
자, 그런데
어,
LG로서는 최악의 상황이 결과로 이어집니다. 악송구로 추가적인 실점. 스코어 5대2. 두 자릿수 안타. 스코어 5대2로 앞서가는 가운데 LG는 이번 시즌 신인입니다. 정지현 투수를 무사 1 3루 상황에서 등판을 시켰습니다.
네.
유신고 고려대 얼리 드래프트로 또 루키 LG 지명을 받았는데 타구가 외야로 건너갑니다. 3루 주자 레이에스마저 홈으로. 자, 베테랑 정훈의 추가 적시타 스코어 6대2 넉점 차까지 원정팀이 달아나고 있습니다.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2루 앞선 주자 처리됐습니다. 2루에 있던 전준우는 3루에. 자, 1루자 뜁니다. 공 낮게 버리고 2루에 들어갑니다. 어떤 거기 때문에 리드도 할 수 있다.
맞아요.
김민성의 타구입니다. 자, 우중간 우익수 잡겠다는 사인. 잡아냈고 3루 주자, 2루 주자 모두 출발. 전준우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스코어 7대2. 김민성의 희생플라이 타점을 엮어서 5점 차까지.
오,
네. 빠르게 서동욱 선수가 뛰어갑니다. 1루로요. 1루로요. 네.
젊어요.
<laughs> 네.
있으면 다 뽑아내야 됩니다.
그럼요. 4구째 깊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그래서 불펜에서 몸을 풀고 있던 LG의 투수 김대현이 마운드를 이어받습니다. 자, 방망이 빼면서 오른쪽에 빠졌습니다.
오,
3안타 경기 윤동희. 롯데자이언츠의 리드오프가 깨어납니다.
김태형 감독이 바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윤동희 선수의.
예, 8이었습니다. 8개의 득점이 있었고 이미 이를 경신한 올 시즌의 롯데. 내야 뜬공 3아웃. 이번 이닝 몰아쳤습니다. 9대2까지 스코어를 벌려놓은 원정팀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마운드는 전미르 투수가 이어받습니다.
상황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1구 2구 스트라이크. 4구 꼼짝 못합니다. 다음 상대는 오지환. 초구 스트라이크. 팀에 대한 미안함이 가득한 오지환 선수일 텐데 2구 스윙.
그때 마운드는 더 강해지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네, 1&2 7구째 삼진입니다. KK.
파워 커브가 땅에 떨어지는 구종들은 타자가 잘 속지를 않으니까 하이볼에서 미들 존으로 빨리 떨어지는 커브를 선택해서
네, LG의 차세대 4번 타자로 평가를 받고 있는, 기대를 모으고 있는 김범석과의 맞대결. 자, 땅볼이 됐고 투수 베이스 커버 빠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는 건 선수들 본인이에요.
그럼요. 예. 3구 들어왔네요. 3구 삼진. 3구 삼진. 투아웃까지 순조롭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참 오래간만에 봐요. 근데 이 스피드가 확실히
자, 파울입니다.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매력적 그렇습니다. 카운트 1 and 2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LG 이종준 투수가 올라와 있는데요. 1군 무대 통산 첫 등판입니다. 손호영 선수부터 상대하겠습니다. 초구 날카롭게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페어볼. 장타성 코스의 손호영은 2루까지 서서 들어갔습니다.
믿기지가 않네요.
예.
빨리 1군에 복귀를 해서 본인들의 역할을 잘 해줘야죠.
네.
롯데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자, 스윙 돌았습니다. 삼진 아웃.
박승욱의 타구가 하늘에 떴습니다. 중견수 문성주 잡아내면서 3아웃.
라인업에 들어오면서 본인의 역할을 좀 다 잘해줬어요.
왼쪽 방면입니다. 좌익수 쪽 잡혔습니다. 원아웃. 주도를 놨던 박세웅 선수. 김현수 선수의 타구도 떴습니다. 자, 내야수 2명, 외야수 1명. 마지막에 이학주가 잡았습니다. 밀었습니다. 문성주 좋은 타격. 좌익수 앞에 안타. 자, 초구 공략 떴고 좌익수 김민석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 잡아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다사다난한 시즌의 출발. 그 어떤 팀보다 자신의 팬들이 사랑하는 프랜차이즈, 거인의 자존심과 자부심으로 끌어낸 사슬. 1660일 만에 8연패에 빠졌던 롯데자이언츠가 길었던 침묵을 깨고 다시 한번 힘찬 발걸음을 시작합니다.